많이 먹을 수 있고. 그럼 요 날은 단타를 쳐도 되고 내일까지 들고 가도 되겠다 생각을 하고 이런 생각을 다 가질 수 있는 거지. 이날은 어차피 이건 수익이 났으니까 5일 이평 조금 밑으로 건드렸을 때 아 지금 좀 들어가 볼까? 이날 들어가면 좀 불안한 거잖아요. 이날 들어가면 물린 거잖아. 그럼 이날에 이제 꼬리 또 달고 이러면은 어차피 수익 많이 못 내요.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관심을 가진다는 거죠. 5일 이평에서 출발했을 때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러면 이거 만약에 샀으면은 코데즈는 그러니까 그런 거죠. 물을 타면은 코데즈는 말했잖아요. 제가 물을 타면 5일 이평 보고 타라 했잖아요. 코데즈 맞나? 아, 코데즈 아닌가? 코데즈 컴바인? 아, 이거는 좀 다른데. 아까 그 뭐였지? 대성 파인텍 그래. 대성 파인텍 같은 경우 제가 물을 타면은 대성 파인텍은 어차피 만약에 이거 어떻게 여기 불을 여기서 물렸을 때 얘기했잖아요. 여기서 이날 때 얘기했잖아요. 이날 때 저는 만약 이날이 뭐 요날 됐을 때도 얘기했잖아요. 물을 탈 것 같으면은 날라갈 거 뭘 좀 안전하게 하려면 5일 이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하라고. 그게 제일 낫다고. 아사리 안 먹으면 상관없다고. 어차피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날라갈 것 같아. 지금 내일이라도 양봉 이만큼 떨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근데 지금 자리에서는 크게 지금 자리에서는 옥수 애매한 자리란 말이에요. 내일 또 이거 갈 수 있거든요. 지금 자리는. 지금 자리는 내일 또 갈 수 있어요. 지금은 애매해요. 지금 자리는 조금 애매하단 말이에요. 내일 요래 양봉 뜨기 때문에. 그럼 내일 양봉 뜨고 긴가민가에 그 다음날 모레 이래 가도 되거든요. 그럼 내일 자리도 이렇게 프로테이지가 좀 흔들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이제 갔으면 좋겠다는 희망사항이지 100% 그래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조금 안전하게, 안전이라는 건 없는데 그나마 심리적으로 좀 압박을 덜 받는 자리가 5일 이평 정도 본다는 거지. 저는 자리는. 왜? 확실하게 떨어졌다고 내가 진짜 내만 확실하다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확실하게 볼 수 있나 그랬을 때 저 자리는 단기 매매나 이렇게 3일 이평 보는 사람도 많이 있거든요. 단기 이평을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그럼 좀 빨리 사고 싶은 욕심 많은 사람들은 3일 이평을 볼 거고, 그럼 2, 3일 이평 봤을 때 2, 3일 이평도 거의 그때 내려와 있거든요. 그러면 요 자리는 오늘 같은 자리는 한 3일 이평 뭐 2일 이평 이런 사람들 보는 사람들이 오늘 공략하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하고는 조금 하면 좀 그러니까 그 사람들보다 나는 차트를 계속 켜놓는 자리는 아니니까 그 사람들이 조금 그거 했을 때 저는 이제 그 확인하기가 좀 편하고 시간대나 뭐 어쨌든 여러 가지 생각해서 저는 저 자리를 얘기해 준 건데 5일 이평을.
아까 뭐였지? 아까 뭐 하나, 아, 나도 이 자리는 보겠다 했는 자리가 뭐였지? 아, 이거 종목 모르겠다, 씨. 아, 그 어제 그 뭐지? 전화 왔었잖아요, 갑자기. 그 갔는데 이제 그 얘기했는 게 그야. 자기도 이제 주식에 대해서 이제 주식을 그 뭐야, 자기 이제 회사 사람들 아들내미 이제 100만 원 줘가 주식 하라고 이제 주식 좀 공부 좀 하겠다 이래가 주식을 해라 100만 원 줬다더라고. 그 종목 같은 거 있으면 달라더라고. 그 100만 원 가지고 뭐 학원을 다니고 뭐 이래갖고 그게 주식이 학원 다닌다고 학원 다니는 사람이 가르쳐 줄 것 같아요. 자기 그거를 안 가르쳐 주지. 종목 추천 받아가지고 주식 실력 절대 안 늘어요. 그러니까 돈을 깨먹을 거면 모의 투자 해보라는 거지. 모의 투자를. 주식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딱 그거예요. 우량주 사가지고 들고 있다가 올라가면 팔고 빠지면 기다리고 한 1년 들고 가면 안 될까요? 한 6개월, 한 2년, 3년 들고 가면 수익 안 나겠나? 다 그래 생각하지. 그래서 그렇게 다 주식을 처음 시작해요. 아, 많이 빠졌을 때 샀으면 한 2년 저거 들고 가면 안 될까? 많이 빠졌을 때 사지, 그러면. 현대차 같은 거 8만원, 9만원 할 때는 안 사고 16만원, 18만원 할 때 왜 사냐고. <laughs> 맞잖아요. 많이 빠졌을 때 6만원, 7만원 할 때는 아, 주식 너무 많이 빠졌다 불안하다 안 사놓고 17만원, 18만원 할 때 20만원, 30만원 갈 거라고 그때 왜 사냐고. 차트 보는 사람들 그때가 고점이라 얘기하는데. 우량주들은. 삼성전자 제 아는 사람 그 한 명 물려갖고 대출 받, 그 저번에 얘기했어요. 대출 2천만 원 받아가지고 그 주식 샀다고. 내가 지수 빠진다 하지 마라 했거든. 왜 지수 빠지는데 왜 2천만 원 대출 받은 사람한테는 지수가 고점이니까 웬만하면 하지 마라 얘기하겠어요. 2천 대출 받은 사람한테. 그 사람이 뭐 단타를 치겠어요. <laughs> 예? 대응을 하겠어요. 뭘 하겠어. 그냥 주변 사람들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하는 종목 살 거 뻔하거든. 그 사람 장투하는 사람은 지수 가는 종목을 많이 사요. 그러니까 하지 말아지. 그냥 샀잖아, 그 사람이. 그래서 사가 물렸잖아. 한 200만원 손실 났을 때 징징대고 막 얘기하더라고. 아, 200만원 손실 나가 뭐 징징대면 10% 사. 그건 뭐 단타가 그게. 자기가 뭐 이슈. 그러고 한 300만원인가 마이너스 400만원 됐을 때 그때 이제 와 죽을 것 같다면서 이러더라고. 예? 그게 700만원인가 됐을 때는 마이너스 200만원만 돼도 팔겠다 이러더라고.
그래서 심리가 똑같이. 그 오늘 20% 올랐거든요. 그 어제 내가 얘기해 줬거든. 맨날 막 하루에 한 번씩 전화 오니까. 내가 살아있나 지가 사놓고. 아, 내가 살아있냐고. 계속 설명. 아, 사기 전에 물어보지. 이제는 뭐 이게 차트는 뭐 어떻게 보느냐, 이거는 뭐냐, 키움증권 들어보니까 이거 자기 아는 형님이 주식은 가지고 있으면 된다 하는데 자기 주변에 10년 있는 사람이 주식을 10년 동안 가지고 있으면 된다 하는데 그게 맞느냐? 아, 그럼 그 사람한테 물어보지. 그러니까 저한테 계속 물어보면 그거예요. 차트는 어떻게 보느냐, 보조 지표는 뭐냐, 기술적 분석 뭐냐, 이거 그 체결, 이거 매수 매도도 모르는 사람인데 매수가 그러니까 키움증권 영어 스마트폰으로 이제 저는 스마트폰 기준으로 얘기해 주니까 스마트 들고 와가지고 스마트폰에 호가창 물량 보는 거, 요게 호가창이다. 요게 요 스마트폰 요래 돼 있잖아요. 그럼 요게 매도 물량, 요게 매수 물량, 요게 체결되는 거, 여기 변 뜨고 뭐 이런 그거다. 그리고 요 거래량 이거 요렇게 돼 있고 뭐 그거를 인자 그거 하는 거지. 마이너스 600 됐을 때. 그러니까 이제 세력에 대해서 세력은 뭐냐, 그 세력 설명 하루에 한 번씩 저는 하루에 한 번씩. 그 종목을 매일 본단 말이에요. 저도 매일 봐요. 매일 맨날 전화 오니까 오늘은 어떤 거 같냐, 어떤 거 같냐. 그 어제 딱 보니까 동호회 그 조막손 애들이 장난치더라고. 그래가지고 저는 지금 자리에 장난치 차트쟁이들이 있으면은 지금 자리 딱 노릴 만한 자리를 했거든. 며칠 전에 저번 주에 얘기를 했었거든요. 지금 차트쟁이가 들어오면 딱 들어올 만한 자리다. 만약에 좀 올라가면은 아, 코데즈 컴퍼니 좀 밑에 그거 봤잖아. 아니 내 판단이 뭐가 중요해요. 본인 판단이지. 미동? 아, 나 진짜. 코데즈, 코데즈, 줌인터넷, 줌인터넷 그 다음 뭐였지? 코데즈, 줌인터넷, CJ푸드. CJ씨푸드 이 세 개요. 이건 뭐고? 더 TH 종목 잘 고르네. 에? 종목 잘 골라. 에? 이건 뭐 도찐 개찐.